성소작지란 무엇인가? 그러나 이 감각이 그대로 지혜로 전환될 수 있다. 그것이 바로 성소작지이다. 성소작지란 감각과 행위의 지혜, 즉 보되 집착하지 않고 듣되 분별하지 않는 상태. 모든 감각이 법대로 작용하며 지혜로서 선업을 짓는 상태다. 성유식론에서는 전오식이 정화되면 모든 행위는 자제하면 지혜로서 성취된다. 화엄경, 눈으로 보되 집착하지 않고 귀로 듣되 분별하지 않으며 모든 감각은 보리행의 수행이 된다. 성소작지, 보는 대로 듣는 대로 행위 속의 지혜다. 오감이 지혜로 작용할 때 일상이 수행이다. 수행자의 체험, 오감의 전환. 수행이 깊어지면 감각은 그대로 작용하지만 그것에 붙잡히지 않게 된다. 예를 들어 소리를 듣되 좋다 싫다라는 반응 없이 그저 소리 그 자체로 인식된다. 이것이 바로 성소작지의 시작이다. 대승기신론에서는 깨달은 이는 보되 보이지 않고 듣되 듣지 않으며 모든 행위는 자성에 따라 작용할 뿐이다. 자, 육조단경에 마음이 경계에 끌리지 않으면 그 모든 행위가 도와 하나가 된다. 감각은 그대로 있되 번뇌는 일어나지 않는다. 이것이 오감의 전환이며 지혜의 완성이다. 전오식은 수행의 시작점이자 마지막 점입니다. 매 순간 보이는 것, 들리는 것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릴 때 감각은 괴로움이 아니라 자비의 지혜가 된다. 이것 성소작지이면 삶이 곧 수행이 되는 길이다. 감각이 지혜로 전환되다. 성소작지, 지금 이 순간 그대로 수행이다. 팔.